자, 여러분 백구십육 페이지 논리 문장 넣기 이십일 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거 어떻게 풀어요? 그렇죠. 주어진 문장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을 찾아봐야 되겠죠. 앞문장과 뒷문장의 연결고리가 무엇인지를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 this verified라고 나왔기 때문에 this는 앞에 문장을 가리킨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럼 앞에 문장 나온 것이 어, 원래 존재하던 가설을 입증해 주었습니다. 이 가설을 누가 만들었어요? 유명한 물리학자인 마이클 패러데이가 천팔백오십 년에 만든 가설이라고 합니다. 그 가설은 뭐라요? that이 설명하죠. 모든 얼음이라는 것은 얼음 속에 내재되어 있는, 속에 존재하는 아주 얇은 물층이, 물막이 있다라는 것을 패러데이는 주장을 했습니다. 표면, 얼음 표면 위에 아주 얇게 물로 된 층이 있다라고 주장했던 패러데이의 그 주장을 증명해 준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에 들어갈 곳은 앞에서 어떠한 실험의 결과가 나오고 그 실험의 결과 덕분에 마이클 패러데이라는 사람의 가설을 입증해 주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돼야 되겠죠. 그 뒤에는 이 가설이 마저 들어갔고, 자, 얼음물 바, 얼음 바로 위에 표면층에 물이 얇은 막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결과문 뒤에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 번 앞에 문장 볼게요. 어, 몇 년간이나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과거에. 자, 얼음인데요. 압력을 받았을 때 얼음이 녹는다고 합니다. 자, 그 압력을 받았을 때 얼음이 녹는 것은 아주 유일한 이유래요. 아이스, 우리 얼음이라는 게 되게 미끄러워지는 이유라고 합니다. 자, 즉 얼음이 있는데 이걸 쭉쭉 밟으면 여기에서 얼음이 녹아가지고 이 녹는 물 때문에 얼음 위에서 미끄러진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정반대로 가죠. 그럼 과거 생각이었고요. 정반대로 that 이하라고 밝혀졌는데 앞에 나왔었던 과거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그 이야기, 즉 압력을 줬기 때문에 녹는다는 그 이야기라는 것은 어, 여기 나왔던 이 압력 때문에 녹는다보다 더 복잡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압력을 주었을 때 녹는다는 이 이야기는요, 얼음이라는 게 여전히 매우 미끄럽다고 합니다. 자, 얼음이 어는 온도보다 훨씬 더 낮은 엄청나게 추운 온도에서도 얼음이 미끄럽대요. 이걸 설명 못해요. 압력 때문에 녹는다는 건요. 아니면 이 압력이라는 게 이 얼음을 녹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하지 않을 때도 미끄러운데 그걸 설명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즉, 뒤에 나왔죠? 얼음은 여전히 미끄러워요. 여러분께서 평평한 신발을 신든 아이스스케이트를 신든 간에 여전히 미끄럽다는 이 점을 또 설명을 못한다고 합니다. 즉, 평평한 신발을 신으면 이렇게 얼음면에 접지가 되기 때문에 압력을 얼음에 많이 주지 못해요. 하지만 스케이트로 이렇게 날을 세워서 딱 세우게 되면 몸무게가 집중되기 때문에 거기에 압력을 많이 받아서 녹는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자, 제대로 증명을 하지 못했다 이겁니다. 자, 이 번 that 이하라고 밝혀졌습니다.
이 마찰, friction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대요. 그거에 대한 설명이죠. 대신하면 equal 표시라고 그랬습니다. 어, 아이스 스케이트나 스키나 아니면 어, 이 빙하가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그때 미끄러져 내려갈 때 슬라이드가 이때 동사죠. 미끄러져 내려갈 때 이 마찰이라는 게 열을 만들어내고 이 마찰이 만들어낸 열이 얼음 표면을 약간 녹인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 번에는 또 들어갈 수가 없죠. 앞에 this가 이 이 번 앞에 문장 요거 가리키는데 이게 밝혀진 거지 뭐 입증한다는 아니었잖아요. 즉 앞에 나왔던 사실이 완벽하진 않다라는 걸 얘기한 거기 때문에 이 번에는 또 들어갈 수가 없겠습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But 예, 또 정반대가 되네요. 앞에 나왔었던 이 that이라는 건 마찰 때문에 얼음이 녹아서 미끄럽다라는 것은 이것 또한 전체 이야기를 다 설, 전체를 다 설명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마찰을 통해서 얼음이 녹는다는 것은 얼음이 왜 <clears throat> 미끄러운지 언제요? 네가 가만히 서 있을 때도 얼음이 미끄럽다고 하면 still은 이때 움직이지 않은 채로 형용사의 뜻이에요. still이라는 건 이때 움직이지 않은 채로의 형용사입니다. 움직이지 않았을 때 마찰력은 발생하지 않죠. 자, 그래서 마찰력이 없는데도 얼음이 미끄럽다는 걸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럼 삼 번에도 들어갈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삼 번 이 뒤에 문장도 마찰력에 대한 설명이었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사 번 한번 볼까요? 현대의 분석이라는 게 보여줘 왔는데 자, 이 얼음의 표면에 있는 분자들이 본질적으로 불안정합니다. 뭐 때문에 그러는 거면요. 이 얼음 표면 위에, 자, 얼음 표면, 얼음 표면에 있는 그 분자들 위에 분자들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다? 얼음 표면에 있는 분자들은 불안정한 거예요. 여기가 얼음 표면층인데 이렇게 얼음 표면이 됐다고 해봅시다. 이 위에는 이제 더 이상 얼음과 관련돼 있는 물 분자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공기, 밑에는 얼음으로서 지금 위와 아래가 균형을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 불균형을 갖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자, 그렇기 때문에 the surface, 즉 얼음의 표면이 다시 한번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뭐를 만들어내냐면 불안정을 극복하기 위해서 마치 액체와 비슷하게 생긴 자, 하나의 층을 만들어낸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사 번 현대 분석이 보여주는 건 뭐냐면 얼음 위에서 미끄러지는 이유는 얼음 위의 표면에 있는 그 얇은 막이 형성되는 겁니다. 얇은 막이 형성되는 이유는 얼음 표면층은 밑으로는 얼음이지만 위는 공기이기 때문에 불균형 상태를 어느 정도 극복하기 위해서 얼음 표면층이 액체와 같은 하나의 얇은 막을 형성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주어진 문장은 오 번에 들어가야 되겠죠. 액체와 같은 얇은 막을 형성한다. 자, layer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주어진 문장 여기에서 자, thin layer가 연결될 수가 있는 거죠. thin layer를 형성한다라는 패러데이의 가설을 입증해 준 거죠.
그래서 결론 갑니다. 정답 오 번이고요. 그래서 얼음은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뭐 때문에 그러냐면 본질적인 얼음이 가지고 있는 표면의 물층 때문에 그래요. 또 표면 물층이 나왔기 때문에 앞에 오 번 문장 주어진 게 들어가야 되겠죠. 얼음이 미끄러진 이유는 얼음 미끄러운 이유는 얼음이 자, 태생 자체로 바로 위에 미끄러운 표면층을 하나 만들어낸다 이거예요. 또 이게 which can be enhanced. 자, 이 얼음이 표면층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이 어, 압력과 마찰을 이용하면 더욱더 이 미끄러움이 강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 지문의 주제는요. 얼음이 미끄러운 이유입니다. 첫 번째, 압력이 가해질 수 있고요. 두 번째, 마찰에 의해서 열이 생기고 뭐 압력에 의해서 열이 생기겠죠. 그것 때문에 얼음이 살짝 녹아서 미끄러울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얼음 표면층이 자, 불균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불균형을 메꾸기 위해서 얼음 표면층이 뭘 만들어낸다? 그렇죠. 액체에 물로 되어 있는 하나의 얇은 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거기서 미끄러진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 번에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수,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도 꼭 찾아주세요.